아, 내일 같이 에버랜드 가자던 친구가 여자친구가 생겼다고 약속을 깨버렸다. 누군 없어서 너랑 가는 줄 아나. 이 사실 맞지. 그렇다고 포기할 순 없지. 난 원래 혼자였으니까. 따사로운 햇살이 내리쬐는 이곳. 그래, 오늘 난 혼자 에버랜드에 왔다. 내 마음엔 언제 햇살이. 커플, 커플, 커플. 커플들의 성지라는 이곳에서 커플 지옥 솔로 천국을 외치기로 했던 우리의 소중했던 계획들. 결국 너는 지옥으로 떠나버렸지. 사진이라도 건져가야지. 역시 배경이 예쁘니 사진이 잘 나온다. 내 프사 보고 있니, 태수야? 난 지금 즐거워. 너가 헤어졌으면 좋. 여기도 저기도 왜 다 2인용일까? 나를 위한 건 어디에 있는 거야? 어트랙션 말고 다른 무언가? 힐링이 될 뭔가가 필요하다. 아, 저건 어린 시절부터 수없이 봐왔던 에버랜드에서 날 반겨주는 처음 보는 노란 무언가가 있다. 푸파, 푸파, 푸드 파이터, 푸드코트 파김치, 똥이구나. 귀엽다. 일단 들어가 보자. 카피바라. 태어나서 처음 보는 동물이다. 멀리서 여유롭게 걸어오는 모습이 마치 귀여운 돼지 같다. 아, 안녕. 저 육중한 몸으로도 수영을 기똥차게 해서 별명이 물돼지라는데. 돼지, 돼지. 아, 돼지력 발산하며 너와 함께 맛집 부시러 다녔던 너와의 지난날이 떠오른. 귀엽다. 친화력이 거의 핵인싸급이다. 나한테 맛있는 냄새가 나는지 처음 본 나를 졸졸 따라다닌다. 물돼지도 나를 좋아하는데 너처럼 나를 좋아해줄 사람이 나타나면 좋겠다. 태수야, 너도 물돼지 같은 여자친구 만났니? 귀엽다. 안녕 모카야. 너도 쓸쓸히 혼자네.
네, 우리 모카는 뿌빠타운에서 가장 핵 인싸인 친구예요.
그래도 넌 사랑받고 있구나. 저기 저 귀여운 손뭉치들은 뭘까? 조그만 것들끼리 무리지어 다니는구나. 나와는 다르. 귀엽다. 여기 사랑받고 있는 생물이 또 있다. 이름마저도 사랑인 사랑앵무.
나도 밥 먹여줄 누군가가 있을 <laughs> 간지러니. 뿌빠타운 친구들의 치명적인 귀여움은 싸늘한 내 마음을 위로한다. 먼저 다가오는 따뜻함, 세상 어떤 것도 아무 일 아니라는 듯한 멍충미, 내 마음을 다 안다는 듯한 표정의 이 친구들처럼 언젠간 태수도 나의 소중함을 알겠지. 뿌빠타운에서 나는 지금 다시 마음의 평화를 찾았다.